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70이 넘은 시골의 평범한 할머니입니다. 지금 제 옆에는 제 남편이 앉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사람은 더 이상 제 남편이 아닙니다. 치매에 걸려서 저를 알아보지 못하거든요. 사실 저는 남편 이야기를 꺼내는 것조차 싫었습니다. 이 양반은 젊었을 적부터 집안의 도움은커녕 제 인생을 망가들인 사람이었으니까요. 술, 그 술을 끊질 못했습니다. 아침에도 저녁에도 술병만 붙들고 살았어요. 술만 마시면 소리 지르고 밥상 엎고 아이들 보는 앞에서 욕을 하고 그 소리에 떨던 아이들 얼굴을 저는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. 도박판도 들락거렸습니다. 쥐꼬리만 한 월급도 고스란히 도박장에 쏟아붓고 집에 돈이란 걸 가져온 적이 없어요. 아이들 학비는커녕 쌀 한 톨 집에 들여놓은 적도 없었습니다. 제가 남의 집 허드레질, 공장일, 논밭일 안 해본 게 없어요. 손톱이 다 닳아 없어지고 허리가 굽을 때까지 오직 아이들만 보며 버텼습니다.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이 양반은 바람까지 피웠습니다. 술집 여자, 동네 계집 소문이 돌 때마다 저는 뼈가 부서지는 것처럼 아팠습니다. 그래도 참았습니다. 이혼? 감히 상상도 못했습니다. 그저 애들 다 크면 나 혼자라도 살겠다는 마음으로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. 그렇게 한평생 원망과 눈물로 살아왔는데 이제 나이 들어 머리 희끗희끗한 노인이 된 제 남편은 결국 치매에 걸렸습니다. 이제는 저를 봐도 제가 누군지 모릅니다. 아내라고 말해도 못 알아듣습니다. 오히려 제 손을 잡고 이렇게 말합니다. 아가씨, 나 좀 집에 데려다 주시오. 여긴 어디요? 그럴 때면 제 속에서 불덩이가 치솟습니다. 평생 집 나돌던 인간이 이제 와서 제 옆에 앉아 있으면서도 집을 찾고 있으니 저는 눈물을 삼키며 속으로 욕합니다. 이 인간아, 여기가 내 집이고 내가 네 아내다. 내가 그렇게 무시하고 짓밟던 여자가 바로 나다. 그런데 참 얄궂습니다. 이 양반이 가끔씩, 정말 가끔씩 제 손을 꼭 잡고는 이렇게 중얼거립니다.
여보, 나 때문에 고생 많았지, 미안해. 순간 제 심장이 무너져 내립니다. 젊었을 적 단 한 번도 듣지 못했던 사과의 말. 평생 술과 도박과 바람에만 미쳐 살던 사람이 이제 와 치매 걸려 정신이 오락가락할 때 겨우 흘려내는 미안하다는 한마디. 그게 왜 그렇게 가슴을 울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원망은 여전히 제 가슴에 사무칩니다. 이 인간 때문에 내 청춘은 다 망가졌다. 내 젊음은 눈물로만 채워졌다. 그런데 그 말 한마디가 얄궂게도 저를 붙잡습니다. 밤마다 혼자 중얼거립니다. 내가 왜 아직도 저 인간 곁을 지키고 있는 걸까? 왜 이렇게 밥을 차려주고 옷을 갈아입히고 밤마다 이불을 덮어주는 걸까? 미움으로만 가득 찼던 제 마음 한구석에 버리지 못한 정이 남아있더군요. 라디오를 듣는 젊은 분들 꼭 기억하세요. 사람은 젊을 때부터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. 한순간의 술, 한순간의 도박, 한순간의 바람이 결국은 자기 인생을 무너뜨리고 가족을 평생 눈물 짓게 만듭니다. 그리고 나이 들어 병들고 약해지면 결국은 그 가족 손에 의지해야 하거든요. 오늘도 제 옆에서 남편은 중얼거립니다. 여보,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그 말 한마디에 또 눈물이 터져 나옵니다. 저는 속으로 수백 번도 넘게 욕을 하면서도 결국 그 손을 놓지 못합니다. 이 사람아, 여기가 우리 집이야. 나는 내 아내야. 그 말을 삼키며 또 하루를 살아갑니다. 라디오에 이렇게 털어놓으니 제 눈물이 조금은 가벼워지는 것 같습니다. 평생 원망만 하던 남편이 이제 와서 겨우 미안하다 말하는 걸 저는 또 붙잡고 울고 있네요.